안녕하십니까, 그런입니다. 라데온 크리스마스 업데이트가 되면서 이벤트가 생겼더라고요. 좀 진행을 해봤거든요. 와, 루돌프 보이시죠? 루돌프. 여긴 어디냐면은 닉산티의 집이라고, 유저 집 앞에 맵이 하나 새로 생겼어요. 보이시죠? 여기가 닉산티의 집입니다. 이벤트 내용을 제가 좀 확인도 해볼 겸 좀 해봤는데, 맵에 들어오면 이렇게 집이 있고요. 트리가 있고, 그 무슨 무기 개조대 같은 거랑 몇 가지가 있죠. 이렇게 트리에다가 리본 장식, 장식 이런 거를 이제 설치를 해서 랭킹 포인트를 올려서 보상을 받는 그런 이벤트인데, 이게 이런 식으로 랭킹 포인트로 유저 간 대결을 하는 이런 이벤트는 별로 좋아하는 편은 아니거든요. 이전에도 이제 모스 요새를 지키는 그런 이벤트가 있었는데, 바로 포기했어요. 이제 개인적으로 일도 하고 있고 하니까 하루 종일 게임을 붙잡고 있을 수가 없어서 아무리 해도 이 포인트가 상위권에 머무르질 않더라고요. 근데 또 이런 이벤트를 진행을 했습니다. 캐피어. 지금은 제가 지금 상위 25%에 올라가 있는데 이게 아직 이벤트 시작한 지도 얼마 안 됐고 해서 그런 것 같아요. 얼마 안 했거든요. 한 1시간 했나? 보시면은 지금 트리를 장식하는 여러가지 장식품들이 있죠. 요거는 일반 필드에 눈사람 머리를 한 좀비가 <laughs> 드랍을 합니다. 눈사람 머리를 한 재빠른 이빨 좀비를 잡으면 얻을 수 있고요. 그리고 장식품 말고 요 장식 부품, 이건 뭐냐면 트리에 장식하는 이런 장식품들을 일종의 강화하는 거죠. 보여드릴게요. 바로 그냥. 지금 보시면 이 리본은 랭킹 포인트 300을 올려주는 장식품입니다. 근데 이걸 이 장식 부품으로 개선이라고 써있지만 강화죠. 강화를 하면 360포인트로 오른 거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강화를 계속해서 랭킹 포인트를 많이 누적으로 쌓아 놓으면 그에 따른 보상을 받겠죠. 와, 이거 뭐야. 그냥 10까지 강화되네. 몇이야? 900인데? 이렇게 쉽게 강화가 된다고? 좀 더 해볼까요? 이 덕트 테이프는 처음에 3개인가 4개인가 공짜로 주더라고요.
보이시죠? 3개 주네요. 개선 실패에 대비해 장식 레벨 저장. 그러니까 뭐 강화석 비슷한 그런 느낌이죠. 그 뭐야 그거. 강화 실패했을 때 아이템이 날아가거나 뭐 레벨이 다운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추가적으로 넣는 부품 같은데, 현찰로 구매, 이거 뭐 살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아이고, 실패한 건가? 한 번 더. 실패했네. 개선 확률 높음인데. 한 번 더. 아, 뭐야 이거. 아이씨. 일단 바로 껴주고. 와우. 얼마나 올랐나 볼까요? 뭐야? 이게 2200점밖에 안 되는데 이럴 수가 있나? 뭐 아무튼 이런 이벤트가 생겼습니다. 별거 없는 것 같아요. 맵은 꽤나 정교하게 잘 만들어 놨어요. 와. 요 집 앞에 보시면 요 삽질하는 사장님, 아, 요거 톱질이구나. 톱질하는 사장님, 삽질하는 사장님. 어디 차가 바퀴가 묻혔나? 왜 여기다가 삽을, 눈을 퍼다가 트럭을 묻고 있는 건가? 뭐 하는지 모르겠네. 일단 뭐 크게 다른 건 없는 것 같고요. 네, 못 들어가네. <laughs> 못 들어가네요. 아, 그리고 요 눈뭉치라는 아이템, 이 이벤트가 처음에 발생을 하면 닉산티의 집 말고 집 옆에 다른 눈 덮인 산인가 어떤 맵이 하나가 더 열리는데 거기서 얻은 거거든요. 근데 이거 어디다 쓰는지 모르겠어요. 일단 뭐 여기도 쓰는 데가 없는 것 같은데 이거 어디다 쓰는 거지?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그러면 가서 필드몹을 잡아서 좀 장식 부품을 좀 얻어보죠. 예, 일단 소나무 옐로우 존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뭐야. 아, 시작하자마자. 자, 한번 돌아볼게요. 일단 상자 먼저 까주고. 아, 잠깐만.
일반 필드 상자에서는 이벤트 아이템은 나오지 않는 것 같아요. 통통 좀비 무시하고 떠돌이 무시하고. 자, 보이시죠? 재빠른 이빨 좀비 아주 <laughs> 괴상망측하게 생겼죠. 머리가 이게 아휴, 아휴, 일로와. 자, 어떻게 생겼나 보자. 자, 뭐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우, 진짜 무슨 그로테스크하게 생겼어. 죽어 그냥. 보시면 이런 식으로 장식 부품을 드랍을 하죠. 이제 요걸 모아가지고 죽어라. 이제 트리 장식품을 강화를 해서 진행하는 그런 이벤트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뭐 이벤트 설명하려고 영상 촬영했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